비과세가 제일 좋다고 했는데 비과세를 못 받을 수도 있어. 그럼 엄청 중요한 거죠. 그죠? 네. 자, 동남구 신방동에 있는 다가구주택 원룸 건물이에요. 감정가는 십칠억, 최저 입찰가는 팔억 삼천칠백. 지금 하, 막 한숨 쉬는 소리가 들려요. 아, 너무 비싼데? 나 못하는데? 근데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원룸 건물은 뭐만 있으면? 용기만 있으면 취득할 수 있다. 네, 그래서 제가 용기를 북돋아 드리는 거예요.
본 영상에서는 다가구 주택 취득 시 장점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다가구 주택을 소유하고 싶은 동기부여가 되실 거예요. 앞으로도 이러한 영상의 시청을 희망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그러면 오늘 원룸, 원룸을 해볼게요. 아, 원룸 제가 관심 많이 가지시라고 제가 진짜 괜찮다. 왜 그러냐면 제가 경매 투자, 부동산 투자를 하다 보니까 그래도 결국은 주거형이 살아남더라고요. 상가는 이렇게 공실이 많이 생길지 몰랐는데 공실이 진짜 좀 생겼어요. 제가 갖고 있는 거에 한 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넘게, 예, 공실이 생겼는데 원룸은 그래도 월세 한 이만 원 정도 빼주니까 다 찼어요 또. 그러니까 그렇게 다 되는데 상가는요 오만 원, 십만 원, 뭐 이십만 원 빼줘도 안 들어와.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상가 쪽은 아예 상업용은 공급이 안 되고 있잖아요. 지금 아마 거의 마지막으로 공급된 게 한 오, 육 년 정도 전에 공급된 거 말고는 지금 공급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민간, 그냥 일반 소규모 뭐 상가들도 짓고 사 층짜리 상가도 짓고 막 했었잖아요. 지금 짓는 사람 없다니까요. 줘봐야 안 팔릴 거 뻔하니까. 근데 결국은 이 공간에 대한 가치는 있어요. 아니, 집에서 뭐 계속 뭐 할 거야? 집에서만 활동해? 운동 안 해? 아니 뭐 공방. 지금 이렇게 여기 오셔가지고 수업 듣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오프라인의 공간이 필요하단 말이야. 이게 경기가 조금만 살아나면 이런 공간의 또 수요는 또 늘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야 이제는 상가 망했어 해버리면 우리는 할 게 없는 거지. 그러면 그만큼 더 저렴하게 경매로 사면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부정적인 사람은 절대 돈 못 번다. 천안 망했어요. 삼성도 떠나고 다 망했어 하면 할 게 없다니까요. 그 상황에서 어떻게, 그러면 내가 어떻게 이거를 헤쳐나갈까? 긍정적인 생각으로 야, 잘 될 거야. 어. 이렇게 하는 사람이 결국은 투자하고 거기서 살아남는 거지. 그렇죠? 네. 그 쿠팡 있다고 상가 망한다고 오프라인 망했어 라고 너무 이렇게 극단적으로 바라볼 필요는 없다. 그러면 그만큼 상가를 우리가 경매로 싸게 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들보다 더 경쟁력을 갖추고 안전마진을 확보하고, 아셨죠? 자, 다시 원룸. 근데 원룸을 투자할 때 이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원룸 투자가 좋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내 자본이 적게 들어가요. 특히 경매로 받았을 때 가장 좋아. 경매로 받으면 어, 웬만해서는 팔십 퍼센트 대출이 나오니까 거기에 임대보증금 조금 받으면 실제적으로 내가 들어가는 돈이 진짜 적어요. 극단적으로 한 십억짜리 다가구 주택을 경매로 받았다. 그러면 거기에 팔십 퍼센트 대출 나온다고 했죠. 그럼 팔억 대출 나와요. 그럼 이억 있잖아요. 이억을 전세 한 두 개 정도 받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일반적인 보증금 정도, 뭐 삼백에 삼십, 뭐 오백에 사십, 오백에 오십 이 정도 받으면 내 돈 들어가는 게 일억이 안 들어간다니까. 아, 그럼 이렇게 좋은 게 어디 있어요. 그리고 공실은 당연히 경매로 받았으니까 옆에 일반 매매로 산 사람들보다는 더 경쟁력 있게 한 이만 원, 삼만 원, 오만 원 깎아주는 거지. 그러면 공실률도 커버 가능하고, 대신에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제가 좋다고 한 것 중에 가장 좋은 거는 일 주택자는 임대소득이 비과세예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아, 의심, 의심병 있으시죠? <laughs> 의심병 없어요? 저는 의심병 좀 환자여가지고 누가 얘기하잖아요. 그럼 꼭 검증을 해. 국가기관에 가가지고 검증을 해. 네. 네, 좋은 습관이에요. 자, 국세청에서 운영하는 거예요, 이거. 그쵸? 엔티에스 점 지오 점 케이알 거버넌스 맞죠? 국가에서 <laughs> 운영하는 거. 자, 여기 보시면 어, 과세 대상 및 비과세, 과세 미달 이런 것들이 있어. 자, 과세 대상 및 비과세, 주택 임대소득 과세 대상과 비과세 등은 아래와 같습니다. 자, 과세 대상 동그라미. 자, 국외 주택에 대해서 월세 수입. 국외. 외국에서 너 주택에서 월세 받으면 넌 일 주택자여도 소득세 신고해, 이 말이에요. 그리고 기준시가 십이억 초과 주택. 너 공시가 이십억짜리 주택 갖고 있어? 그러면 거기서 월 삼십 나와도 신고해 라는 얘기죠. 자, 근데 여기 보시면 과세 대상 X, 과세가 없다라는 거야. 자, 국내 기준시가 십이억 원 이하의 주택의 월세 수입, 과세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천안 기준으로 십이억 정도 나오려고 하면 거의 이십억짜리야. 월세가 얼마 나오냐면 최소 천오백 나와. 그럼 천오백 월세가 나오는데 과세하지 않겠대잖아. 이거보다 좋은 게 어딨어. 근데 중요한 거는 일 주택자에 한해서예요. 일 주택자. 됐죠? 좋죠? 우리나라에서 투자를 했을 때 가장 투자 수익률이 높은 거는요, 비과세예요. 비과세. 아, 여기 그림으로도 있어요. 그림으로도. 자, 주택 임대소득 과세 대상 판단 흐름도. 자, 일 주택이십니까? Yes. 국외 소재 주택입니까? No. 저 천안에 갖고 있어요. No. 자, 기준시가 십이억 넘어요? 안 넘어요.
넘어요? 안 넘어요? No! 그러면 어, 과세 대상 아니네요. 확인됐죠? 국세청에서 지금 이거 얘기해 주는 거예요. 국세가 뭐예요? 양도소득세, 종합소득세 이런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양도소득도 이거 주택 한 채만 갖고 있으면 양도소득도 십이억까지는 비과세. 어, 좋죠? 그러니까 진짜 좋은 투자처라니까. 제 친구들한테도 얘기할 정도면 얼마나 좋은 거야. 좋은 거면 네가 해. 에이, 한 채밖에 안 된다니까. <laughs> 한 채밖에 안 돼. 예. 최대한, 그죠. 최대한의, 그쵸. 십이억 가깝게 갖고 있어야지. 그럼요. 예. 그럼 나중에 갈아탈 때도 그 원룸에서 내가 예를 들어서 한 육, 칠억짜리 갖고 있다가, 어, 갈아탈 때도 한, 그쵸. 더 좋은 걸로. 아니, 강남, 저희 반포 가지 말고 천안 육억짜리에서 천안 십이억짜리로 갈아타라고. 얼마나 좋아요. 월세 천오백 나오면 반포에 집 있는 것보다 낫지 않아요? 반포에 있는 게 더 낫나? 래미안 원베일리 육십억이 더 좋겠나? 아, 아무튼 네, 이렇게 됐는데 이제 주의사항을 말씀드려요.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 지난주에도 용화동 다가구주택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조심해야 될 내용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거. 비과세가 제일 좋다고 했는데 비과세를 못 받을 수도 있어. 그럼 엄청 중요한 거죠, 그죠? 네. 자, 동남구 신방동에 있는 다가구주택 원룸 건물이에요. 감정가는 십칠억, 최저 입찰가는 팔억 삼천칠백. 지금 하, 막 한숨 쉬는 소리가 들려요. 아, 너무 비싼데? 나 못하는데? 근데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원룸 건물은 뭐만 있으면? 용기만 있으면 취득할 수 있다. 네, 그래서 제가 용기를 북돋아 드리는 거예요. 일단 말소기준 등기 봐야 되니까 이천십육 년도 팔월 십구일 농협자산관리회사. 근데 이게 육억짜리예요. 육억. 그러면 십육 년도 팔월 십구일보다 더 빠른 거 있냐 보니까 다 없어. 그러니까 대항력이 다 없어. 그러니까 다 근저당권보다 다 뒤늦게 전입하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대항력은 없는 거고. 그러니까 이거는 신경 쓰이지. 팔천오백만 원인데 못 받으면은 신경 쓰이잖아요. 그죠? 얘가 좀 신경이 많이 쓰이네. 아, 일억 이천이야. 이십삼 년도에 들어왔으니까 또 늦게 들어오기도 또 오징어 늦게 들어왔어. 그죠? 얘가 좀 신경 쓰이겠죠? 십육 년도라서 얘 팔천오백만 원은 크게 신경 안 써요. 또 십구 년도라 크게 안 쓰여. 그러니까 명도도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기도 해요. 자, 그리고 이제 다시 위로 올라와서, 어, 몇 가구가 있나 보니까 다가구 주택 이 층에 다섯 가구가 있고요. 그러니까 원룸 세 개, 투룸 두 개, 삼 층에 다섯 가구가 있고요. 원룸 세 개, 투룸 두 개. 그 다음에 사 층에 네 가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열네 가구, 총 열네 가구. 원룸, 투룸, 쓰리룸 이렇게 있어요. 그럼 이거 다 합치면 면적이 어떻게 돼요? 면적이 육백오십팔 제곱미터. 자, 그러면 다가구 주택에 대한 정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다가구 주택의 정의. 그러니까 다가구 주택이 돼야 돼, 그 원룸 건물이 돼야 되는 거예요. 다세대 되고 연립주택 되고 오피스텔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다가구 주택의 정의를 말씀드리면 이거랑 같이 설명을 드리면서 드릴게요.
이게 어떤 사건이냐면 네 개 층을 주택으로 사용하는 쟁점 주택을 양도를 했어. 양도를 해놓고 이 소유자가 건축물 대장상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어서 그럼 어떻게 했겠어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십이억까지니까 십이억까지는 비과세, 그 나머지 초과분에 대해서만 양도소득세를 신고를 했는데, 결론은 국세청에서 이거를 적발을 해가지고 십이억까지 비과세 신고한 거를 야, 너 잘못 신고했어. 어, 다 과세 처분해버렸어요. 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제 기억에는 양도세를 추가 납부한 게 한 오억 정도를 추가 납부했나? 아니, 오억을 벌어도 시원찮은데 세금으로 낸다고 생각을 해봐요. 환장하겠죠. 네. 자, 그래서 쭉 내리면 뭐가 나오냐면, 그래서 여기에 다 나와요. 야, 너 다가구 주택이 뭔지 아니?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내용이야. 주택은요, 두 가지로 나눠져요. 하나는 단독주택, 또 다른 하나는 공동주택. 이렇게 두 개밖에 없어. 그러면 단독주택은 뭐냐면, 자, 단독주택은 말 그대로 그냥 단독주택이 있죠. 그죠? 땅 하나에 일 층, 이 층 건물 정도 되는 거. 그 단독주택, 진짜 단독주택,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전원주택 같은 거. 그죠? 그 단독주택이 있고, 나머지 하나는 다중주택이라고 있어요. 다중주택. 그냥 단독주택인데 얘도 다중주택이 뭐냐면, 그러니까 기숙사 같은 거야. 학생 또는 직장인 등 여러 사람이 장기간 거주할 수 있는 구조. 그리고 연면적이 삼백삼십 제곱미터 이하, 면서 층수가 삼 층이면 이게 다중주택이에요. 요것도 단독주택으로 들어가요. 자, 그리고 또 하나가 바로 다가구 주택이야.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원룸 건물. 이게 다가구 주택인데, 자, 다가구 주택은 뭐냐면 아래의 요건을 갖춘 주택으로서 공동주택에 해당하지 아니하는 것. 자, 그러면 첫 번째, 주택으로 쓰이는 층수가 세 개 층 이하일 것. 그러니까 세 개 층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일 층을 필로티 주차장으로 뺐다. 필로티 주차장으로 빼면 이, 삼, 사 층. 그러면 세 개 층이잖아요. 그죠? 세 개 층이면서, 이게 and예요, and. 한 개 동의 주택으로 쓰이는 바닥 면적의 합계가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일 것. 이게 두 번째 조건. 자, 세 번째, and, and, and. 열아홉 세대 이하가 거주할 수 있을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갖춰져야 원룸 건물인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 이 지금 조세심판 결정문을 보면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자, 이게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특례가 적용되는 다가구 주택이 되려면 아까 얘기한 그게 돼야 되는데, 이 쟁점 주택은 이제 뭐가 문제였냐면 층수가 네 개 층이었어요. 그럼 네 개 층이 되면 어떻게 돼요? 네 개 층이 되면. 아까 세 개 층 이하까지라고 했죠. 그러니까 네 개 층이 되는 순간 얘는 뭐가 되냐면 바닥 면적의 합계가 육백육십 제곱미터를 초과하면 연립주택이 되는 거고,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면 다세대 주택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어떻게 돼? 얘 같은 경우에는 네 개 층이면서 이백칠십칠 제곱미터였대. 그러니까 다세대 주택으로 판단이 된 거예요. 다세대 주택은 뭐예요? 공동주택이야. 그럼 단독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그러면 어떻게 됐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특례 요건에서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양도세도 빠질 뿐더러 문제는 이 사람이 소득세, 종합소득세 신고를 잘 했냐? 잘 안 했으면 또 이것도 문제야. 그쵸? 그래서 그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주의해야 돼요. 보니까 면적 육백오십팔 제곱미터. 그러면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죠. 그리고 이, 그러니까 일 층은 계단실이랑 승강기실이야. 그러니까 얘는 빠지는 거야. 필로티 주차장이고. 그래서 이, 삼, 사. 이건 맞아요. 그리고 열 몇 개 가구에 열네 가구예요. 그러니까 열아홉 가구 위치니까 맞죠. 그리고 면적도 육백육십이 맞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 제시외 건물로 해가지고 발코니가 다 있어요. 이 건물은 각 호실마다 발코니가 다 있어. 그래서 발코니 면적의 합계가 대략적으로 육십구 제곱미터 정도 돼요. 그럼 이게 면적 합계가 육백육십 제곱미터를 초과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일 세대 일 주택, 다가구 주택으로 될까요? 안 될까요? 지금까지 계속 설명드렸잖아요. 그래서 조세 특례도 막 제가 보여드리고. 아, 근데 이게 보면은 다른 다가구 주택들은 다른 다가구 주택도 넘어가는 경우들이 가끔씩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제시 외, 그러니까 뭐 옥탑에 뭐 물탱크실이 있다거나 뭐 이렇게 돼가지고 넘어가는 경우들이지, 얘는 아예 주거 용도로 쓰이는 부분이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주거 용도로 쓰이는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일 주택 요건을 충족하지 못합니다. 물론 이거를 그 국세청에서 적발하기란 쉽진 않아. 쉽진 않아요. 근데 이것도 쉽지 않은 거를 해내는 애들이에요, 이게. 국세청 애들이. 그래서 어, 이것도 그냥 은근슬쩍 모른 척 하면은 모르고 넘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긴 한데, 근데 원칙상으로는 이게 비과세를 못 받는 조건에 들어가는 물건입니다, 이게. 주의하셔야겠죠. 그러니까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 사 층 말고 옥탑에 이제 보일러실이나 아니면 물탱크실이나 이렇게 했는데, 그게 이제 수도를 직수로 연결하면서 물탱크실을 철거하고 그 공-, 물탱크실 공간이 생각보다 넓거든요. 거기를 개조를 해가지고 옥탑방을 꾸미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러면은, 어, 거기를 뭘로 해? 뭐 오백일 호 뭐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국세청 애들이 잘 포착을 해요. 예. 그럼 그거 포착하는 순간 어떻게 돼요? 바로? 그러니까 그 포착하는 방법 되게 조-, 많어. 뭐 전입세대 열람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한전에 물어봐가지고 오 층에 가정용 계량기 있어 없어? 뭐 이렇게 물어본다거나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포착하는 방법들이 있어요. 어쨌거나 이것도, 어, 재수 없으면 걸릴 수 있다. 그러니까 임대소득에 대한 비과세도 놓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이거를 예를 들어서 지금 팔억 삼천칠백인데 구억에 낙찰을 받았다 쳐요. 그리고 이거를 몇 년 보유하다가 십이억에 팔았어. 아, 그럴 수 있잖아요. 지금 감정가 십칠억짜리인데. 근데 십이억에 팔았는데 그럼 비과세잖아요. 십이억까지 양도소득세 비과세니까. 근데 국세청에서 또 이거를 포착하는 순간 어떻게 돼요? 세금 내야지. 근데 그걸 떠나서 그동안 내가 예를 들어서 오 년 동안 임대소득을 소득세 신고를 안 했어. 내가 난 일 주택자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걸, 이걸 갖고 걸고 넘어지면 똑같은 일이죠. 그죠? 얘네는 지금 층 네 개 층수였다고 지금 다가구 주택으로 인정을 안 해버리는 마당에 여기는 바닥 면적이 지금 육백육십을 초과해버렸는데 당연히 인정을 안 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렇죠? 음, 그거 말씀드린 거예요. 저는 다 좋다고 하지만 그 리스크 또 말씀을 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 꼭 보셔야 된다. 그러면 자, 이거 본 거 말고 그러면 얘는 어떨까 한번 볼게요. 지난주에 용화동 설명드린 거랑 또 다른 애야. 얘는요, 보면 토지 면적이 백오십팔 평이야. 겁나 크죠? 그죠? 건물 면적이 이백구십이야. 어, 그럼 망했네요, 얘는. 구백육십육이니까, 육백육십 초과니까 망했네. 자세히 봐야 돼, 자세히. 감정가 이십사억이고요. 누가 십오억에 받았다가 미납했어요. 지금 한 번 더 떨어져서 팔억 삼천구백까지 떨어진 물건. 말소기준 등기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삼일. 다 대항력 다 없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볼게요. 얘가 과연 다가구 주택으로 일 세대 일 주택 요건이 되는지 안 되는지. 자, 보면 일 층에 근린생활시설이 네 개가 있는데 이게 칠십사 평이고요. 그 다음에 이 층에 근린생활시설 한 개, 다가구 주택 한 개. 그 다음에 삼 층에 다가구 주택 세 개, 사 층에 다가구 주택 세 개. 그러면 얘, 얘, 얘를 합쳐봐요. 그러면 육백육십이 안 되죠. 상가가 그래도 몇 평은 할 거잖아. 그죠? 그래서 얘는요, 오히려 아까 신방동에 있는 걔랑 다르게 얘는 일 주택이에요. 일 주택. 네. 얘는 적법한 다가구 주택이 되는 거야. 단 거기에 상가가 들어가 있는 거지. 얘는 상가가 다섯 개 호실이 있잖아요. 그래서 상가에서 발생하는 임대소득은 신고해야 돼요. 네. 그 상가에서 발생하는 건. 그리고 나중에 매도할 때 양도소득세도 주택분에 대해서는 빠지고 상가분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세를 납부를 해야 된다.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안 어렵죠? 아, 이게 전, 이게 되게 좋은데 아마 초보자들은 이거를 엄두도 못 낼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이천, 이천이십 년도 시월에 준공이 난 건물이거든요. 근데 아, 새, 아, 그렇죠. 이천이십 년도니까 뭐 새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일 층이 한 번도 임대가 나간 적이 없어요. 제가 그래서 아산 토박이한테 물어봤죠. 아, 여기가 그렇게 상권이 그렇게 안 좋아요? 아니, 어떻게 한 번도 임대가 안 나가요? 그랬더니 하는 말씀, 그렇게 안 좋진 않은데? 일 층이 지금 칠십사 평인데 그러면 네 개니까 이십 평씩은 안 되고 한 열다섯 평씩은 될 거잖아요. 그럼 열다섯 평에 오십도 안 나가? 하니까 에이, 오십은 나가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싸게 주면 나가는데 이 사람이 지금 대출받은 게 얼마예요, 지금? 여기 이십억, 여기 이십억, 채권 최고에 사십억을 지금 받았는데 오십 줬어 이게 되겠냐고요. 그죠? 그니까 안 나갔던 거지. 이게 그리고 오십 주면 나갈 수밖에 없는 게, 보시면 여기 지금 그래도 뭐 큰 아파트는 아니어도 여기 엘크루 아파트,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아이파크 아파트 있단 말이에요. 여기 가까워, 여기서. 그리고 이 상가 다가구 주택이 여기 보시면 여기가 주, 주출입구예요. 엘크루 아파트. 엘크루 아파트 여기 있잖아요. 여기 건너편에 이렇게 있다니까요. 요, 요거예요, 이거. 아니, 오십에 안 나가겠냐고, 이게. 아, 여기 오십에 하면 아마 여기 이분 여기로 올 수도 있어. <laughs> 에? 여기 호프집 여기로 올 수도 있어, 일로. 여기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은 못 놓겠지. 너무 붙어 있어서. 그래서 전 이거 되게 좋게 보거든요. 여기 안방 하나, 둘, 셋. 이 층에 쓰리룸. 자, 그 다음에 삼 층에 삼백일 호, 삼백이 호, 삼백삼 호네. 얘는 방 두 개, 거실 하나에, 그리고 여기 삼백이 호는 방 하나, 방 두, 투룸. 자, 삼백일 호는 방 하나, 둘, 투룸. 음, 그러니까 삼 층, 사 층은 투룸, 투룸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괜찮잖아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럼 거기 투룸은 그럼 얼마 정도 임대해 놓을 수 있어요? 투룸은 그래도 아무리 못 놔도 뭐 칠, 팔십. 근데 얘는 또 신축이잖아. 그죠? 칠, 팔십을 놓을 수 있어. 근데 투, 지금 그럼 투룸이 총 몇 개야? 일곱 개야. 그죠? 그러면 칠, 팔십 대충만 따져도 칠, 칠, 사십구, 뭐 한 오백만 원 전후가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한 오백 이상은 나가는 거지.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이 상가는 그냥 오십씩만 빼도 이백오십. 그러면 칠백오십. 너무 대충 막 했나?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 지은 거라 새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저는 어, 봤을 때 되게 괜찮더라고요. 다음 주에요.